아, 왼쪽부터 봐주시겠습니까? 왼쪽부터 봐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제오 회 서, 서울동물영화제 애니멀 프렌즈로 네, 선정된 유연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선 이렇게 어, 서울동물영화제에 홍보를 할 수 있는 어, 애니멀 프렌즈로 선정이 돼서 대단히 기쁘고요. 어, 임순례 감독님과의 인연을 통해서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작년에 굉장히 행복한 한 해가 됐어요. 정말 리타라는 어, 유기견을 어, 가정에 데려오게 되면서 정말 어, 한층 더 즐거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뭐 그러는 와중에도 제가 일하는 어, 방송가나 영화계 쪽에서도 아직까지도 어, 동물들이 어, 안전을 보장받지 못하고 촬영되는 순간들이 아직도 있더라고요. 네, K 콘텐츠가 어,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도 아직도 이 우리나라 촬영 현장에서 개선돼야 될 부분들이 상당히 많다라고 느꼈어요. 그래서 동물들을 위해서 너무나 많은 단체와 활동가 분들께서 좋은 일들을 열심히 해주시고 계신데, 제가 배우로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계속 이제 고민하던 찰나에 어, 이번에 이 영화제를 통해서 조금 더 동물과 함께 할 수 있는, 어, 촬영 현장과 또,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같이 동물들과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또 그런 우리 영화계와 방송계에도 좋은 영향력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네, 함께 참여를 하게 되었고, 이번 영화제에 또, 어, 개인적으로는 제가, 어, 예전에 찍었던 멍뭉이라는 반려견 이야기에 대한 영화가 또 폐막작으로 선정돼서 예, 많은 관객분들께 또 처음으로 소개할 수 있는 계기가 돼서 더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 영화제를 통해서 예, 더, 어, 동물들을 다 같이 사랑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한보름입니다. 네, 제오 회 서울동물영화제 애니멀 프렌즈의 첫 홍보대사로 선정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카라 유기동물 돌봄 봉사에 한때 참여한 적이 있었는데, 어, 그때 정말 너무 뜻깊었고, 또 제가 유기견 봉사할 때마다 사실 위로를 해주고 싶다, 도와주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항상 유기견 봉사를 시작했었는데, 하고 돌아올 때마다 항상 위로를 받았었거든요. 어, 그때마다 정말 기분이 정말 이상한데 항상 그런 에너지를 받았었어요. 그래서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버려지는 유기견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많은 동물을 사랑하시는 분들께서 인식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고, 어, 제가 서울동물영화제 홍보대사로서 또 애니멀 프렌즈로서 동물들한테 받은 위로와 에너지를 다시 동물들한테 되돌려줄 수 있는, 되돌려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시는 한보름 배우님, 애니멀 프렌즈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분께 박수 한번 더 보내드릴까요? 사진 촬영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조금 다른 포즈 한번 해볼까요? 파이팅 포즈 조금 하면 어떨까요? 네. 네. 아, 사랑합니다 포즈도. 네, 먼저 그럼 사랑합니다 포즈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진 촬영 거의, 예, 마치신 걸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이제 세, 어, 네. 자, 잠시, 네. 자리, 자리 마련하지 않고, 네. 제오 회 서울 동물.